MC 김동건, 송가인 목소리 듣고 깜짝! 이 멜로디는 정말 미쳤어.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베테랑 MC 김동건이 최근 방송에서 송가인의 목소리를 듣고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 그의 즉흥적인 반응, 이 멜로디는 정말 미쳤어라는 한마디는 팬들 사이에서 뜨거운 화제가 되고 있다. 과연 어떤 노래가 그를 이렇게 감탄하게 만들었을까? 송가인의 신곡, 대중을 사로잡다. 최근 송가인은 새로운 곡을 발표하며 다시 한번 가요계를 흔들고 있다. 그녀의 신곡은 전통 트로트의 감성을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편곡이 더해져 모든 세대가 즐길 수 있는 완벽한 작품으로 평가받고 있다. 김동건은 한 음악 프로그램에서 송가인의 신곡을 처음 들었고 그녀의 독보적인 음색과 강렬한 감성 표현에 크게 감동했다. 곡이 끝난 직후 그는 잠시 말을 잇지 못하다가 결국 탄성을 내뱉으며 이건 정말 대단하다. 송가인은 트로트의 신세계를 열고 있다고 극찬했다. 음악계의 뜨거운 반응. 송가인의 신곡은 발매 직후 각종 음원 차트에서 상위권을 차지하며 대중의 폭발적인 반응을 얻고 있다. 음악 전문가들 역시 그녀의 이번 곡에 대해 트로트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한 작품이라고 평가하며 호평을 아끼지 않고 있다. 특히 송가인의 목소리는 전통적인 트로트 창법과 현대적인 감성을 절묘하게 결합해 듣는 이들에게 깊은 감동을 준다. 그녀의 노래는 단순한 음악이 아니라 한편의 드라마처럼 감정을 전달하며 많은 이들의 마음을 울리고 있다. 팬들의 뜨거운 응원. 송가인의 신곡을 접한 팬들은 SNS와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 열렬한 반응을 보이고 있다. 많은 이들은 역시 송가인, 믿고 듣는 가수, 노래가 시작되는 순간 소름이 돋았다. 이 곡은 역대급이다 등의 댓글을 남기며 그녀의 신곡에 대한 사랑을 표현했다. 뿐만 아니라 콘서트 티켓도 빠르게 매진되며 그녀의 인기를 실감케 하고 있다. 송가인의 음악은 단순한 유행이 아니라 대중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는 예술 작품으로 자리 잡고 있다. 결론. MC 김동건이 깜짝 놀랄 만큼 강렬한 인상을 남긴 송가인의 신곡은 단순한 히트곡을 넘어 한국 음악 산업의 새로운 바람을 일으키고 있다. 그녀의 목소리는 시대를 초월하는 감동을 선사하며 트로트의 새로운 역사를 써 내려가고 있다.
앞으로도 송가인이 선보일 음악이 더욱 기대되며, 그녀의 행보는 한국 가요계에서 빼놓을 수 없는 중요한 순간이 될 것이다. 트로트의 여왕, 그녀의 전설은 이제 시작일 뿐이다.